평택 대표 브랜드 아파트 금호어울림. 금호어울림 최악. 매립배관에서는 금호어울림 안 좋아. 난 그나마 제일 좋은 게 <laughs> 안녕하세요. 거실이 문제예요? 아니, 어 뭐야, 누수가 누수가 장난 아닌가 보네.
아, 그게 제가 집을 좀 비웠었는데 그때 이게 흘렀던 게 계속 흘렀었나 봐요.
응, 응, 응,
그러다가 이제 와서 틀었는데 뭐가 이렇게 물이 폭발적으로 밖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흘렀거든요.
응, 응. 흘렀구나. 그 걸레바지도 다 떴구나. 언제 이사 왔어요?
십오 년?
십오 년?
아, 아니. 그 녹물 같은 것도 좀 나왔거든요.
녹물이요? 네. 녹물이 나왔다. 그럼 입상배관이잖아. 여기도 쉽지 않은 현장이 되겠네. 에어컨 사용 안 할 때도 누수돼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이물질이 장난 아니고 물도 차 있고 물이 이쪽으로 역류했나 보네. 네가 기사 <laughs> 쭉 들어간다? 길게 들어간다? 어, 거기, 거기 세탁실 한번 봐봐. 이거 오 미터짜리인가? 다 들어가. 장난 아니네, 이물질이. 아예 배관이 <laughs> 보이질 않아요. 예, 막혀가지고 배관 속이 보이질 않고 물도 이렇게 지금 차 있고, 물을 한번 넣어보고 물이 바로 역류해. 아래층으로는 누수됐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혹시?
어, 다행히 없었어요.
아, 다행이다. 우수관이 이쪽에 있네? 여긴 것 같은데? 어, 여기다. 일로 연결돼 있다. 근데 이거 이물질이 장난 아니네.
그게 이물질이 왜 있는 거예요?
이게 물때가 껴요, 에어컨에도. 어, 여기, 여기 됐어. 괜찮아. 여기 해줘. 와, 와, 시원하다. 와, 돌가루하고 장난이 아니네, 이거. 어, 물 엄청 잘 나온다. 여기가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나가는 건데, 우리 집에서 에어컨을 사용해서 우리 집으로 물을 빠져나가는 각 세대 우수관으로 빠져나가는 타입들은 이거 들쳐내서, 요거 들쳐내서 여기 한번 싹 이걸로 청소 한번 해줘야 돼.
네. 아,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요.
어. 그치, 여기는 한 번도 안 썼으니까 돌가루하고 이물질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청소, 이게 드러내서 청소를 해줘야 돼요, 항상. 그래서 안에 이물질이 꽉 차 있어서 물이 계속 저쪽으로 역류했던 거예요.
어, 여기는 평택 용이 금호월리 이쪽에는 각세대 우수관 타입으로 되어 있네. 그래서 우수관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이쪽에 항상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 이물질 때문에. 근데 이거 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꿀팁이 뭐냐면, 에어컨 분해 세척할 때 분해 세척하는 기사님들이 매립배관 드레인 호스가 꽂혀진 상태에서 그대로 청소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몇몇 사람 내가 본 적이 있는데 대략 한 백 명 중에 한 명은 드레인 배관 따로 빼가지고 양동이에 받으면서 물 걸러내면서 청소하더라고요. 일단 제일 핵심적인 거는 매립배관 드레인 배관에다가 물호스가 꽂혀진 상태에서 분해 세척을 하게 되면 물이 역류를 해요. 이물질이 쌓여. 그러면 이물질이 쌓이면 얘네들이, 이물질들은 배관 안에 가라앉기 때문에 구배가 잘 안 맞거나 이런 데들, 특히 이렇게 입상 배관 타입이 아닌 각세대 우수관 타입은 배관 라인이 길게 나가기 때문에 구배가 처진 곳이 있을 거야 분명히. 그런데 이물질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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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겨울 봄에는 사용을 또 에어컨 안 하니까 이물질, 이물질들이 또 굳게 되고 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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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렇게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분해 세척하는 것도 잘 알아보고 해야 되고, 잘 하는 기사도 해야 되고, 에어컨 청소하는 기사들도 좀 많이 알아야 되고 이런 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물질들이 상당했어요. 출수 쪽은 이물질들이 그쪽에도 주의가 장난이 아니었는데, 그쪽에는 물 청소한 흔적이 없는데 이물질들이 그렇게 안쪽에 조금 쌓여 있었다? 분해 청소할 때 그때 물이 빠져나간 거거든. 이물질들이 어느 정도. 이게 에어컨을 사용할 때 이물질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따로 있어요. 여기는 간단하게 배관 안에 이물질 제거해주고 담수 테스트 해서 물 정상적으로 통수되는 거 확인하고 끝!